네. 아니야?
안기모띠 헝그리.
그, 뭐라 칠까? 롯데, 롯데 월드몰 주차장.
롯데월드? 월드몰 아니고 그냥이잖아.
아, 롯데
뭐, 월드.
월드? 이러겠지?
응. 근처 가면은 뭐 삼십 분에 천 원? 여기보다 싼데?
삼십 분에 천 원이라고?
어.
어, 다른 데 알려주는 건가, 지금?
왜 주차했어 여기?
어? 어.
여기가 아까 십 분에 천 원이었으니까 아니구나. 어, 그니까 한 시간에 삼천 원이잖아?
여기 십 분에 천 원이야, 여기?
아, 이십 분에 천 원. 그러니까 한 시간에 삼천 원이잖아? 근데 방금 롯데월드는 왼쪽! 아니군.
아, 저번에도 여기서 돌았는데.
<laughs> 맞아. <laughs> 여기서 우회전 할 수 있나? 어, 있다.
어, 저번에 이렇게 한 바퀴 돌지 않았어?
우회전. 어, 맞아. 여기서 바로 우회전 해야 돼. 바로. 바로 이만 아닙니까?
여기서 이렇게?
어. 네, 왼쪽.
오! 아, 닫겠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오케이. 그러니까.
못 끼워주나?
한쪽 가가 안 올라가는데?
우회전이야?
응.
이것 봐, 얘 왜 이래?
여기 바로 주차장 있잖아.
응? 여기 오른쪽?
어.
아닌데? 이 직진하려는데?
더, 더, 더 가서. 여기는 아파트 주차장이고. 어, 여긴데? 이건데? 이 승용차 들어가는 거.
어.
돌아!
아니, 얘, 얘 알려주는 대로 가보자.
그래? 반대편에도 주차장이 입구 있나 보다.
나 우회전?
어허. 하이마트. 한번 하이마트 가볼까? 뭔가 왜 백화점이 근데 다른 느낌이지?
왜, 백화점이 토요일 날 어떻게 문을 닫아?
불이 꺼 있어. 이거 차 왠지 귀엽다. 범퍼가 검은색이라서
어, 아, 뭔데? 밑에 약간 착시 일어나는데, 지금?
아기자기하네.
약간 삼각김밥 같지 않아?
예?
짱구에서 나오는 삼각김밥 알지?
오,
밑에만 이렇게 해.
오니기리?
어어어어. 귀엽네.
좋아해.
짱구야, 좋아해. 뭐라고 써있어? 초보.
타고 있어요. 초보가 타고 있어요. 여기도 주차장인가봐.
아, 여기는 롯데백화점 주차장 같은데. 나 여기 아니잖아. 나 직진한 다음에 우회전이지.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 여기 롯데월드 주차장이야, 여기는.
어, 우리 롯데월드 주차장 검색했는데?
한번 더 가봐. 가라는 대로 가보자.
아니, 여기 안 가. 어어어. 차, 여기가 가라는 대로.
근데 여기도 백화점이긴 해. 가라는 대로 가. 저쪽에도 있겠지. 여기서 주춤거리는 만큼 저쪽은 여유가 있을 거야. 가봐봐. 여기가 샤롯데 시어터잖아.
근데 여기 왜 진입금지인데?
그리고 차라리 더 가서. 슬 가자.
왜 막아놨어?
어? 더 가, 더 가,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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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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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직 사십 미터 남았어. 여기다! 저기, 여기가 진짜로 어드벤처 주차장인데?
혼자 혼자 일, 이, 일, 일? 주차 공간 지금 네 대밖에 없는데?
우린 한 대니까 자리가 있다는 뜻이야.
근데 어드벤처가 맞나?
어드벤처 쪽에 김, 그 피자집은 가깝지 않을까?
어? 지하 이 층 샤롯데 시어터.
샤롯데에다 돼?
일단, 일단 그렇게 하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주차하시고 여기로 연락해 주세요.
네.
옙.
어디라고 하라고? 오, 오라고?
오른쪽! 근데 가라는 대로 가야겠구나. 아, 그러네. 도미노가 일단 어드벤처에 있긴 하네.
완차, 혼자.
지하 이 층. 뭐, 어드벤처로 가든 샤롯데로 가든 자리 있는 데다 대야겠구나. 와, 여기다 뚫었네.
와, 말 잘했네?
사람 많네,
어서 와.
열고문에 사람 타 있는 거 아니지? 와, 대박이다, 진짜.
와, 대박이다.
그치?
저렇게 들고 왼쪽으로 어떻게 내렸냐. 가자! 왼쪽!
왼쪽.
마트 키자니아 쪽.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대자. 어차피 좀 걸으면 되지.
아, 가자. 걸으면 되지.
아, 뭐야.
어드벤처 입구, 좋아. 우리가 가려던 곳이야.
좌회전?
음. 디지몬 어드벤처. Let's go. Go, go. 아, 아까로 들어오나 여기로 들어오나 다 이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이득이다.
응, 맞아. 거기 줄 안 서니까?
음. 직진이요.
어, 직진. 어, 여기 대볼까?
하지 않을까? 어디?
너무 먼가?
아니야. 여기?
여기?
내려? 어, 저 뒤에도 있다.
내릴래?
어, 어, 저기 넓은 자리 있어. 갈 수 있어?
안 넓어?
두 공간이 비어있는데? 오케이.
괜찮아?